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배영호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삼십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아멘. 아, 오늘은 슬로브핫 우리 딸들의 유산 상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어, 민수기 이십칠 장에서도 잠시 나왔던 걸로 여러분 기억하시죠? 똑같은 이야기가 또 나오냐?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민수기 이십칠 장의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는 아들이 없이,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이 없이 만약에 돌아가셨을 때 그러면 그 유산을 어떻게 하느냐? 딸들도 있는데 다른 가족과 친족에게 돌아가지 않고 그 딸들도 유산을 상속해서 기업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는 제도, 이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모세가 만들었죠. 그런데 오늘 마지막 민수기 삼십육 장에 보면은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또 나와요. 그러면 오늘 삼십육 장에 나오는 이 슬로브핫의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그 딸들이 유산을 상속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은데 만약에 이 딸들이 장성해져서 시집을 가야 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결혼을 통해서 다른 지파의 족속에게로 가버리면, 그러면 여러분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이 므낫세에 속한 땅과 재산이 다른 지파에게로 넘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딸들이 결혼을 통해서 저쪽 집안으로, 남자 지파로 넘어가게 되니까 재산이 유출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절대로 결혼하면 안 되는 건가요? 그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해 보니까 므낫세 지파 안에서만 결혼이 가능하고 지파를 떠나서는 결혼할 수 없다. 왜냐하면 재산이 유출되기 때문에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을 모세가 법으로 제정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삼십삼 장부터 삼십육 장 마지막 장인데요. 여기까지 보면은 땅 문제가 계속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땅의 경계가 어디냐, 땅을 나눌 때는 어떻게 나눠야 되느냐, 가숙수에 따라 나눠야 된다, 제비를 뽑아야 된다, 또 도피성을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뭐 등등 땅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 땅이라는 것 자체가 현실을 살아가는 일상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아주 세밀하게 이야기들이 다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다면 종합적으로 한번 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땅의 대원칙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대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관리자라서 이 땅을 살아가는 존재들이다 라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이 땅들은 양도되거나 어떤 누구에게도 뺏겨서는 안 되는 땅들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공평하게 우리에게 땅을 나누어 주시고 다양한 은사와 다양한 능력들을 나누어 주셨고 이 땅에서 행복하게 평화롭게 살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땅의 대원칙이 그 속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런데 오늘날 이 세상을 우리가 여기에서 한번 대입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땅 그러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어떤 거가 생각이 나세요? 아, 뭔가 내가 산 땅과 내가 산 주택 아파트가 땅값이 많이 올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땅, 부동산이라는 것은요, 나의 부를 몇 배나 폭증시켜 줄 수 있는 바로 부의 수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대박의 꿈을 이루어 줄 수 있는 바로 부의 상징, 이게 뭐냐면 바로 땅, 부동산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이 땅에 대해서 절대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땅은 하나님의 것이고 땅은 양도하는 것도 아니고 뺏어서도 빼앗겨서도 안 되는 것. 그리고 땅은 평화를 이루고 공정하게 모두에게 나누어가는 공적인 영역의 것으로 이렇게 성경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경의 땅과 우리가 생각하는 오늘날의 현실의 땅은 굉장히 극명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이 문제는 내가 땅이 없으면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라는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요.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땅이라는 것은 나의 소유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바로 나의 소유가 내 것이고 내가 이 소유의 부를 증식시켜서 많이 벌고 많이 가지고 많이 차지하는 것이 내게 주어주신 땅에 대한 개념, 소유에 대한 개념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작은 월급이라도 내가 가진 작은 소유를 할지라도 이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내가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증식하고 더 많이 애쓰고 노력해서 우리 자녀들까지 내가 물려주겠다라는 그런 사명보다는 이 땅을 통해서 나눔과 공유를 실천하시고 평화를 실천하시고 섬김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평화의 도구로서 여러분 땅을 소유하시고 또 나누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많은 것을 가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여러분 앞으로 많은 것을 가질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많은 복을 받아서 많은 것들을 누리실 분들이잖아요. 그것이 지식이 됐든 돈이 됐든 땅이 됐든 명예가 됐든 무엇이 됐든지 간에 여러분 개인 것으로 사유화하지 마시고 공공의 것으로 많은 것들을 나누고 평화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여러분들의 모든 소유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